일본 고등학생들이 먹는 편의점 맛있는 음식 추천해 줄 거야?
네.
이게 지금 텅텅 비었어.
와.
네, 이제 어머니 만났다. 드디어. 우리 삼십팔 도래.
와, 근데 좀, 근데 생각보다 많이 후덥지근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와, 이거 진짜 크다.
응?
일본 고등학생들이 먹는 편의점 맛있는 음식 추천해 줄 거야?
네. 일이 고등학생들이 이런 거 되게 많이 좋아해요.
아, 오니기리?
원래 애들이 이런 걸 되게 잘 먹는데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해요.
응. 어,
사몬.
희수가 추천해주는 거 먹고.
그래, 추천해줘. 우린 추천해주는 걸로 먹을게.
전 이거 되게 좋아하는데. 아, 근데 먹기 되게 불편해요.
이거 뭐야?
근데 맛있긴 맛있어요.
어.
제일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먹는 건 이거예요.
어, 이걸 많이 먹어?
네. 이것도 되게 맛있는데.
어, 맛있어 보인다. 어, 괜찮아 보이는데? 나 그거 먹을래.
이거 먹어야 돼요.
뭐야, 이건?
이건 주스요. 야채 주스나.
건강 생각하는 거야?
아, 네. 이게 맛있어요, 되게.
어,
어떤 거? 이거? 이거?
치킨 산 거야?
네.
치킨이 맛있어?
네. 고등학생 제일 많이 먹어요, 치킨.
그래?
이게 새로운 돈이라는데? 희수 말로는?
아, 새로운 돈이야, 이게?
음.
얼마 나왔어?
이만 이천사백육십이 엔.
어, 그러네.
우리 네 명의 아침.
편의점 털기 대성공이야?
오늘은 다 털기.
잘했어? <laughs> 와, 야, 치킨 진짜 맛있어, 희수야.
그죠?
어, 이거 치킨 완전 맛있는데? 희수야, 대성공이야.
네.
맛있게 먹어.
잘하는데 말 언니 이상해져서 큰일 났다 그러더라고. <laughs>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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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처럼 이렇게 바로 이때 갈게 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하시.
지난번에 방문했던 후쿠오카 전당포를 다시 방문하게 되었는데 그 사이에 또 다른 디자인들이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또 그 전에 보아두었던 태슬이 달린 미우미우 블랙백이 있었는데 어, 그 제품이 자꾸 아른거리더라고요.
이게 되게 꼬임이 되게 고급스러운데?
가격도 되게 괜찮았었어가지고 아직까지 남아있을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같이 가보실까요?
나도 같이 왔어요.
어머님 같이 <laughs> 어머님네 동네랑 가까워가지고 같이 다 같이 왔습니다. 어머님 친구분 도시에 우리 어머님이에요.
네, 도시예상이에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
<laughs>
들어가.
오자마자 눈에 띄는 제품들이 있네요. 이거는 무슨 브랜드지? 첫 번째는 디자인을 보고 그 다음에는 브랜드를 보고. 이 제품은 그냥 잠깐 보고 전체적으로 다른 디자인을 좀 봐야 돼서. 아주 약간 이런 악어 가죽 같은 이런 소재도 좀 요즘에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. 악어 가죽, 리얼 악어 가죽.
진짜 리얼이야?
나 정확히 감정은 잘 못하겠지만 느낌이 리얼 같은데?
あれですか?
<laughs> 냄새 킁킁.
リアルやね。
리얼.
어, ごひゃくごじゅう円ですこれ.
어, 리얼.
이게 말이 되는 거야? 야, 리얼, 리얼 악어 가죽인데 오백오십 엔이 말이 되는 거야?
근데 이게 사용감이 좀 있어. 사용감이 좀 있고. 음. 발리? 멋있다.
와, 추억의 발리인데?
어, 너무 멋있다. 음. 어때요? How about this?
이건 아빠 가방 같기도 하고.
그런데 이쁘지, 색감이.
색감은 좀 이쁜데 약간 디자인이 아빠 가방 같은 느낌?
그러니까 이게 예쁜 것 같아. 이 골드와 이 브라운, 밝은 브라운의 이 리얼 가죽의 그 느낌. 미니멀한 옷에 코디하면은 좀 멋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. 가을에 약간 베이지나 브라운 톤 계열의 코디하면은 어, 괜찮을 것 같은? 그지 않아요? 자, 이게 시작이니까 다음 디자인 또 보도록 할게요.
아빠 가방 같아.
금액.
음.
지난번에 내가 구입하고 싶었던 백들은 다 사라진 것 같아요.
어, 양이 근데 좀 많이 빠진 것 같다.
아니, 완전 다 바뀐 것 같아. 지금 내가 그 미우미우 백 그때 전에 소개시켜드렸었는데 아, 가격이 너무 괜찮았고 컨디션도 되게 괜찮았거든. 근데 지금 음, 얼핏 봤는데 다 지금 없어. 없고 음, 요런 백 너무, 요, 어, 요 백도 은근히 예쁘다. 깔끔하고. 구찌거든?
음.
구찌인데 태슬이 있고 되게 깔끔해. 그리고 거의 진짜 컨디션도 너무 좋고. 헉, 너무 예쁘다 이거. 어떤 거 같아요? 거의 새 거 같은데?
이거 사십팔만 사천 원인데?
네, 가격이 진짜 괜찮고 보면은 이렇게 꼬임으로 되어가지고 여기 tassel 두 개 걸려있고 guzzi G 마크가 되어져 있고 되게 무, 요건 좀 무거워요.
음.
백도 되게 깔끔하게. 그리고 이제 여기 오픈이 편해, 편하게 되어 있어요. 이렇게. 일단은 요거는 잠시 보류. 지금 전체적으로 싹 바뀐 것 같아. 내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마-, 워낙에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고 백은 하나씩밖에 없으니까 지금 조금 더 볼 거긴 한데 일단은 내가 그때 찜해뒀던 제품들은 없다는, 없다는 거. <laughs>
아, 이거 아쉽다. 많이 없어졌네, 진짜.
지금, 어, 지금 보니 조금만 더 원래 샅샅이 보물찾기처럼 훑어봐야 되는 거라서 조금만 더 훑어보도록 할게요. 샤넬. 아예 끌로에 셀리는 제품은 없는 것 같아. 이쪽은 다 샤넬인데 예를 들면 샤넬에 지금 이런 제품이 있거든.
음.
패딩 제품이 있는데 여기 가죽 배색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무난한 그런 백이고 사용감은 좀 적당히 있는 편인데 금액은
어, 육만 육.
샤넬 치고는 어, 그렇게 엄청 비싼 건 아니지만 일단은 제 취향은 아니어서 일단은 패스.
음.
이게 지금 텅, 텅텅 비었어.
와.
여기가 지금 텅텅 비었고 그때는 다 빽빽빽빽하게 있었고 이렇게 찾으면은 거의 눈에 띄는 것들이 막 많아갖고 어쩔 줄 몰랐는데 근데 지금은 다 뭐랄까 예쁜 건 다 빼가고 그 남은 거 같, 남은 것만 같은 그 느낌?
어. 아니, 지금 텅텅 비었어, 진짜. 야, 저 뒤쪽 봐봐.
진짜 완전 음.
싹 빠져, 싹 빠졌어, 싹. 아무것도 없어. 대박. 진짜.
토즈인데 예쁘긴 하거든? 근데 가격은, 가격은 진짜 메리트가 있다. 통가죽이고, 그치?
가격은 확실히 메리트가 있네.
그리고 이제 좀 사용감도 좀 적당히 있는데 근데 일로 와봐봐. 예쁜 거 있어. 예쁜 거 있어. 이거 봐봐. 이게 언제적 보테가 베네타인지 모르겠는데 이 나비 봐.
뭐야? 니들스야?
아, 니들스 같은 나비 보테가 베네타야.
어, 귀엽, 이쁘다, 근데 이거 진짜.
어, 가격 너무 좋고.
여기가 이렇게 보테가 특유의 여다지 있는 거 있잖아. 이 느낌이 되게 좋거든. 이게 보테가의 특유의, 어, 여기 녹슬었는데 되게 오래됐나 봐. 와, 이거 너무 예쁘다. 나비가 모양도 예쁘고. 여기 되게 많이 들어가, 이거. 그리고 이렇게 잠갔을 때 이런 약간 귀여운 느낌인데다가 굉장히 가벼워. 어떤 거 같아?
아, 근데 이쁘다, 근데 그거는 진짜.
귀엽지?
응.
캐주얼하고. 나비가 좀, 나비 모양이 조그맣게 꽉 차 있어가지고 이런 거 보는 게 재밌어. 색감이 딱 내가 입은 바지 컬러랑 되게 딱 잘 어울리지.
응.
나는 요게 조금 막 들기에는 괜찮은데 좀 사용감이 좀 많은 편이야.
얼마야?
얼마일 것 같아? 이꾸라 됐을까?
십만 원.
어, 언더예요, 언더.
십만 원보다 싸다고?
어.
오만 원?
짜잔.
우와, 대박.
괜찮죠?
음.
언제적인지 모를 되게 오래된 것 같아. 근데 이게 원단이 일반 원단이면 좀 별로 값어치가 없을 것 같은데 스웨이드야.
음.
그래.
이쁜데, 근데 이거 진짜?
어, 스웨이드고 그 사용감이 적당히 있어가지고 좀 부드러워. 근데 정말 보테가 베네타에서 볼 수 없는, 요즘에는 진짜 볼 수 없는 그런 패턴의 디자인이어가지고 희소가치가 좀 있는 것 같은? 그렇지만 가격도 너무 좋은 그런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. 어? 여기 와인 색깔도 있다. 같은 무늬 패턴에 와인색도 있어. 와, 이거 가을에 이 와인 색깔도 이쁘네. 이것도 가격은 비슷해. 어, 근데 되게 이 나비 패턴 너무 예쁜데?
이건 뚜껑이 있는데?
디자인이 조금씩 달라. 어, 보테가 베네타의 정품 로고가 있고. 어떤 게 더 예뻐요?
그래도 이 컬러가 더 무난한 것 같아. 카키? 코디하기 나름인데 이쁘긴 하다, 근데 진짜.
컬러감 너무 예쁘지? 요즘엔 가방을 이렇게 들어야지 예쁘잖아. 보테가 베네타였습니다. 다른 걸 또 볼게요. 여기는 패스. 아, 나 그거 사려고 왔는데 진짜 이번에 그때 이-, 그래서 빈티지는 그냥 있으면 바로 사야 되는 것 같아. 오면 없어. 하나밖에 없는 거여서 그냥 있, 있으면 이쁘면 그냥 바로 사야 돼. 여기 중에 그래도 나는 이 제품이 제일 마음에 들고 가격도 괜찮고 진짜 구입하고 싶은데 너무 여기가, <laughs> 여기가 너무 녹이 쓸어가지고 이것 때문에 조금 고민, 고민돼.
아, 아쉽네 이거 진짜.
그치? 그러니까 적당히 빈티지의 가격도 저렴해서 구입은 하고 싶으나 녹슨 거는 또 별로.
그러긴 하네.
그치?
음.
아, 나비 패턴이나 뭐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진짜 가볍게 들기 괜찮거든.
그래서 저의 결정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아쉬워. 다른 걸 또 보겠습니다. 어머님, 물건이 많이 없는데 어디 딴 데로 가볼까요?
취향을 다른 데 많기야 하지.
다른 데 또 있어요? 어디 다자루?
다자이유는 다자이유는 액세서리, 액세서리 같은 거, 모자 같은 거.
다자이, 다자이유? 거기 가볼까? 아, 안경도 있대. 안경, 액세서리 이런 게 있대. 모자도 있고. 한번 쫓아가 볼까?
다이치 우동 가서 다, 우동 다베 때 가래.
와, 신난다. 우동 먹고, 맛있는 우동집에 가서 우동 먹고, 난 우동이 먹는 게 더 너무 좋아.
먹고. それすごいいいよ。
어, 어,
本当にすごくいい。 되게 좋대.
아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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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네.
어, 약간 반신반의하는데 뭔가 좀 되게 좋긴 하겠다.
한신 한신 우동 못 먹어봤어.
아, 여기가 제일 맛있어?
입에 안 나가.
우리가 그때 왔던 데인 거 기억나?
음, 나 기억나.
좀 바뀌었어, 약간 그림이.
금강산도 식후경. 여기 완전히 맛있는 우동집. 갑시다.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오, 이야, 마, 어때?
<laughs>
いつも夜来るともう男来ると売り切れてないの。
음, 음. 와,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와, 와, 맛있겠다. 우와.
간장을 뿌리는데
어.
밥, 맛 보면서
아, 면 되게 쫄깃해 보여.
되게 쫄깃해. 막 너무 맛있어요, 그거.
와, 이거 뭐야?
그래. これが一番辛いよ、と思って。注ぎこれでする。
이거를, 이것도 그래.
오, thank you.
오, 너무 시원하고 맛있어.
와, 어때? 쫄깃쫄깃하지?
어, 뜨거운 걸 못 먹겠어.
여기 면이, 면이 다.